당신을 평범한 사람으로 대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마라. 문학과 저널리즘의 차이는 무엇인가? 저널리즘은 읽을 가치가 없고 문학은 읽는 사람이 없다. 긍정의 근본은 극심한 공포다. 난 천국에 가고 싶지 않아. 거기엔 내 친구가 하나도 없어. 인류는 스스로에 대해 너무 심각하게 생각한다. 이는 세상 본래의 죄악이다. 도덕성은 우리가 개인적으로 싫어하는 사람들에게 취하는 태도일 뿐이다. 읽지 않아도 될 때 읽는 것들이야말로 우리를 만든다. 몇 번이고 되풀이하여 책 읽는 것을 즐길 수 없다면 책을 읽을 필요가 없다. 인생의 비밀은 예술 속에 있다. 진실은 순수하지도 않고 간단하지도 않다. 정의를 내리는 건 한계를 만드는 것이다. 삶은 복잡하지 않다. 우리들이 복잡한 것이다. 삶은 단순하다. 그리고 단순한 것이 옳은 것이다. 사람은 있는 그대로인 때 자신에 대해 가장 솔직하지 않다. 가면을 쥐어주면 당신에게 진실을 말할 것이다. 멍청함이 유일한 죄다. 유행이란 참을 수 없을 정도로 추한 것이어서 우리는 육 개월에 한 번씩 바꿔줘야 한다. 적들을 용서하는 것만큼 그들을 짜증나게 하는 것이 없다. 도덕적 또는 비도덕적인 책이란 없다. 책은 잘 썼든지 못 썼든지 둘 중 하나다. 음악은 낭만적인 느낌을 주고 또 언제나 신경에 거슬린다. 요즘은 둘 다 똑같은 것이지만 벌받지 않는 선행은 없다.
세상에서 살아가는 것은 매우 드문 일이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냥 존재만 할 뿐이다. 예술, 그것은 무용의 것이다. 논쟁은 회피해야 한다. 언제나 천박하고 종종 설득을 당하기도 하기 때문이다. 냉소주의자란 모든 것의 가격은 알지만 그 어떤 것의 가치도 모르는 사람이다. 우리는 모두 시궁창에 있지만 우리 중 누군가는 별을 보고 있다. 낙관주의자는 도넛을 보고 비관주의자는 도넛의 구멍을 본다. 교육이란 정말 대단한 것이지만 정말 배울 가치가 있는 것들은 가르칠 수 없다는 것도 기억해야 할 것이다. 어떤 이들은 어디를 가든 행복을 가져다 준다. 다른 이들은 갈 때마다 행복을 가져다 준다. 사회를 욕하지 마라. 사회에 들어가지 못한 자들만 하는 짓이다. 마음은 상처받으라고 만들어진 것이다. 세상이 부도덕하다고 부르는 책들은 세상 자체의 수치심을 세계에 보여주는 책들이다. 적을 선택하는 신중함에 있어서 지나침이란 없다. 요즘 사람들은 모든 것의 값을 알지만 가치는 하나도 모른다. 인생에는 두 가지 비극이 있다. 하나는 우리가 바라는 것을 갖지 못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우리가 바라는 것을 얻는 것이다. 나는 매일 기장 없이는 결코 여행을 하지 않는다. 어떤 사람은 항상 기차에서 읽을 만한 흥미있는 것이 있어야 한다. 나는 언제나 새 친구들에 대한 모든 것을 알고 싶으며 옛 친구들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알고 싶지 않다. 오늘날 사람은 죽음을 제외한 모든 것으로부터 살아남을 수 있고 좋은 평판을 제외한 모든 것이 없어도 살아갈 수 있다. 위험하지 않은 아이디어는 아이디어라 불릴 자격이 없다. 난 신이 인간을 만들 때 그의 능력을 과대평가했다고 생각한다.
작은 성실함은 위험한 것이며 과도한 성실함은 치명적이리만큼 위험하다. 아이들은 부모를 사랑함으로써 출발하고 나이가 들면서 부모를 평가하며 때때로 부모를 용서하기도 한다. 우리는 불필요한 것들이 유일한 필수품인 시대에 살고 있다. 진정한 친구는 앞으로 칼을 찌른다. 경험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실수에 붙인 이름일 뿐이다. 대중은 놀라우리만치 관대하다. 천재를 제외한 모든 것을 용서한다. 삶의 목적은 자기개발이다. 자신의 본성을 완벽하게 실현하는 것. 바로 그 목적을 위해 우리 모두가 지금 여기 존재한다. 모순적으로 보이지만 예술이 삶을 모방하는 것보다 삶이 예술을 더 모방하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다. 로맨스의 본질은 불확실성이다. 분에 넘치는 죽음을 맞이해야겠군. 진정으로 매력적인 사람에는 두 부류가 있다. 한 부류는 모든 것을 다 아는 부류이고 한 부류는 아무것도 모르는 부류이다. 도덕은 미술과 같이 어딘가에 선을 긋는 것이다. 이기심은 자신이 살고 싶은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타인에게 강요하는 것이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악마이며 이 세상을 자신만의 지옥으로 만든다. 결혼에 성공하려면 서로를 오해해야 한다. 결혼한 남자의 행복은 결혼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달려있다. 세상에는 화제가 되는 것보다 좋지 않은 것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화제가 되지 못하는 것이다. 바로 나 자신 스스로가 되십시오. 다른 사람들은 이미 누군가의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나의 의견에 동의할 때 나는 항상 내가 반드시 틀렸을 것이라는 느낌을 받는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다. 그들의 생각은 다른 누군가의 생각이다. 그들의 삶은 다른 사람 삶을 흉내내는 것이고 그들의 열정은 인용구들이다. 분수에 맞게 사는 사람은 상상력의 부족에 시달린다. 내 자신의 일은 항상 지겨워 죽겠다. 남의 일이 더 좋다. 인생이란 진지하게 이야기하기에는 너무나 중요한 것이다. 사회는 가끔 범인을 용서하지만 몽상가는 절대 용서하지 않는다. 나이 드는 게 비극적인 이유는 사실은 우리가 젊기 때문이다.